움직임이 전반적으로 상당히 좋았어요.
그렇죠. 시작하자마자 왼쪽 측면의 돌파에 의한 슈팅까지 연결하는 과정에서부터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네, 표정에서도 자신감이 묻어나는데요. 반면 수원 같은 경우는 자, 바로 이 에, 헤딩 슈팅 외에는 그렇게 위협적인 장면은 연출하지 못했거든요.
그렇죠. 계속해서 공중볼을 노려봤습니다만은 쉽게 연결이 되지 못했고 중거리 슈팅도 때때로 연결을 했습니다만은 그다지 위협적인 슈팅을 만들어내지는 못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 그 크로스의 정확도 이것이 상당히 아쉬운 수원에프씨였어요.
그렇습니다. 본인들이 준비한 것을 준비하는 과정은 좋았습니다만은 세밀하지 못한 크로스가 아쉬웠죠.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서 어, 충주의 에, 기회였는데요. 첫 번째 얻어낸 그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첫 번째는 무산을 시켰습니다만은 어, 전반전 막판에 이제 에, 골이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여러 차례 좋은 프리킥 찬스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수원의 공격 장면들이 여러 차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은 조금은 이제 성급했던 이창호 선수의 중거리 슈팅 장면이었습니다.
그렇죠. 이창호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중거리 슈팅을 시도하는 건 좋았습니다만 좀 아쉬웠어요.
네, 바로 이 장면이죠. 골 장면. 어, 상당히 멋진 골이 들어갔습니다.
아, 수비벽을 넘기면서 강...
한홍규 선수의 프리킥. 자, 중앙에 보그단 선수가 우뚝 서 있고요. 알렉스 선수도 골키퍼 시야를 가려주고 있습니다. 김한훈의 크로스. 자, 골 펀칭하는. 자, 왼발 슛!
오!
왼쪽으로. 충주가 숏패스 게임을 통해서 자, 서서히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데요. 자, 가운데로 올려줍니다.
잘 들어갔고요.
자, 뒤쪽으로 헤딩으로 줬고요. 왼발 걸리나요? 접고 오른발 슛!
슛! 골!
골! 두 번째 골 터집니다. 자, 이번엔 네.
충주의 십삼 번 문정주 선수로 보여지는데요.
자, 문정주 선수가 한번 침착하게 왼발로 접고요. 오른발로 어, 골을 성공을 시키면서 이 대 영이 됐습니다.
네, 지금 문정주 선수의 골을 넣는 과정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전에 연결되는 충주의 패싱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문정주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골을 기록하면서 올 시즌 두 번째 골을 기록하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자, 후반전 초반에 또 한 번 골이 터지면서 수원에프씨가 두 점 차로 어, 뒤지게 됐습니다. 이거 글쎄, 점, 경기 시작 전에 <laughs> 예상하고 좀 다르게 경기가 진행되는데요.
좋습니다. 또다시 홈에서의 첫 승이 조금은 어려워지는 듯한 수원인데요.
네, 한번.
빠르게 일단 한 골을 따라가야 되겠죠?
네, 그렇죠. 아, 바로 기회를 맞이했었는데요.
아, 최근에 득점 감각이 물이 오른 박종찬 선수에게 좋은 찬스가 걸렸는데 아, 지금은 조금 박종찬 선수가 아쉽네요.
자, 네. 네. 네, 지금 이제, 어, 화면에는 이제 리플레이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 신중하게 겨냥을 하고 땅볼로 주네요. 자, 여기서 아, 돌아서지 못하면서 볼을 뺏기고 맙니다. 계속해서 페널티 박스 안쪽 걷어내는 충주험멜.
다시 올라와야죠.
자, 올라왔고요. 여기서 헤딩!
그렇죠. 슛! 골!
골!
수원의 골이 터집니다.
팔 번의 이창호 선수가 추격의 불씨를 담기는 추격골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네.
역시 측면에서의 김한원 선수의 크로스가 굉장히 정확하게 올라왔고 이창호 선수가 침착하게 머리로 돌려놓으면서 이 대 일을 만들고 있는 수원에프씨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 여기서 어, 다시 한번 크로스가 정확하게 올라갔고요. 반대편으로 침착하게 헤딩하는 이창호 선수. 자, 충주. 자, 이번에도 수비 두 명 앞에 놓고 자, 살려내고 돌아서서 왼손 슛!
오, 다시 가는데요. 슛!
빗나갑니다.
오! 지금도 문...
자, 김한원.
자, 반대편 박종찬 선수 비었죠?
자, 꺾어서 반대 길게 봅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보그단 자리 비었고요. 박종찬 떨어지는 볼 슛!
슛!
아, 빗나가네요.
아!
아, 지금 아주 좋은 어... 자, 충주. 아, 지금 개인 드리블로 몰고 들어가는데요. 뺏겼습니다.
저 이제는 빨리 들어갈 필요가 있죠.
자, 수원의 역습.
충주 수비수들이 좀 흐트러졌거든요.
그렇죠. 자, 권용현 다시 주고요. 자, 전 바라봅니다. 그대로 슛!
좋아요!
박종찬의 슛이 빗나갑니다. 다시 후방을 보는데요. 아, 재치있게 볼을.
오히려 볼 소유 능력은 충주 선수들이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자, 인준현 그대로 중거리 슛!
오!
오! 빗나갑니다.
일단은 충주로서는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찬스를 다시 한번 잡게 됐죠.
자, 오른발로. 자, 그대로 슛인가요?
직접 가는데요.
오! 크로스바 살짝 넘어갑니다.
어, 지금도 굉장히 위협적인 킥이. 권영현 선수가 측면 돌파를 아주 잘해서 올려줬는데 그것이 또 보그단 선수의 머리에 미치질 못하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추가 시간도 모두 지나가고 충주 험멜의 승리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자, 수원 선수들 고개를 모두 숙이고 있는데요. 일단 뭐 오늘 경기력 측면에서 어, 충주 험멜이 사실 수원에프씨가 좀 더 앞서지 않겠느냐라고 예상을 했습니다만은 충주 험멜 선수들이 어, 상당히 노련하게 경기를 이끌었어요.
그렇습니다. 전반 초반에는 수원 선수들이 본인들의 색깔을 살려서 공격을 잘 해나가긴 했습니다만은 전반전 초반을 제외하고는 충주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공격력이라든지 모든 짜임새 있는 플레이를 더 잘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오늘 보그단 선수를 활용한 공격이 전혀 성공을 거두지 못하면서 수원으로서는 답답한 구십 분간의 경기를 펼쳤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